현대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죠. 스트레스. 스트레스는 무엇일까요? 마음의 균형과 조화, 즉 평상심을 잃게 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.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머리가 아프고 온몸이 쑤시고 심장이 빨리 뛰고 소화가 잘 안 되죠. 그건 우리가 잃어버린 평상심을 찾기 위해 스트레스와 싸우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스트레스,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단어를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디저트, 디저트가 됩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당연히 단 거가 땡기죠. 게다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단짠단짠한 것을 엄청 먹게 되죠. 스트레스가 사라지면 단짠단짠이 아니라 담백한 음식이 생각나죠. 어떤 음식을 드시면 담백하다고 느껴지시나요? 다 다르겠지만 재료가 싱싱하고 건강해야겠죠. 또 만든 사람의 정성과 품격이 어우러질 때 우리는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죠. 담백이라는 글자를 보면 불화자 두 개의 삼수변인데요. 내 마음속에 타오르는 불기둥 두 개를 물로 다스려 투명하게 만드는 상태가 담백인 거죠. 오늘 하루 도종환. 햇볕 한 줌 앞에서도 물 한 방울 앞에서도 솔직하게 살자. 꼭 한 번씩 찾아오는 어둠 속에서도 진흙 속에서도 제대로 살자. 수천 번, 수만 번 맹세 따위 다 버리고 한 발짝을 사는 것처럼 살자. 장우지를 흔드는 바람 앞에서, 은사시를 때리는 눈보라 앞에서 오늘 하루를 사무치게 살자. 돌멩이 하나 앞에서도 모래 한 알 앞에서도.